울산광역시 개표 결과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4,488표, 득표율 77.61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1,064표, 득표율 18.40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231표, 득표율 3.99%입니다. 경상남도 개표 결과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10,342표, 득표율 75.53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2,746표, 득표율 20.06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604표, 득표율 4.41%입니다. 다음은 부산광역시 개표 결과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8,447표, 득표율 73.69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2,514표, 득표율 21.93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502표, 득표율 4.38%입니다. 다음은 오늘까지 개표된 권리당원 선거인단 투표의 후보자별 누적 득표수와 득표율입니다. 먼저 최고위원 후보자별 누적 득표수와 득표율입니다. 기호 1번 장경태 후보 득표수 16,600표, 득표율 10.93%. 기호 2번 서영교 후보 득표수 15,686표, 득표율 10.33%. 기호 3번 박찬대 후보 득표수 17,704표, 득표율 11.66%. 기호 4번 고민정 후보 득표수 33,056표, 득표율 21.77%. 기호 5번 고영인 후보 득표수 7,299표, 득표율 4.81%. 기호 6번 윤영찬 후보 득표수 12,214표, 득표율 8.05%. 기호 7번 정청래 후보 43,178표, 득표율 28.44%. 기호 8번 송갑석 후보 득표수 6,081표, 득표율 4.01%입니다. 다음은 당대표 후보자별 누적 득표수와 득표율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56,621표, 득표율 74.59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15,712표, 득표율 20.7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3,576표, 득표율 4.71%입니다. 다음은 당대표 후보자별 득표 결과입니다. 먼저 충청남도 결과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12,646표, 득표율 66.77%.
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3,018표, 득표율 15.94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3,275표, 득표율 17.29%입니다. 다음은 충청북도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8,405표, 득표율 74.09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2,421표, 득표율 21.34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519표, 득표율 4.57%입니다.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2,083표, 득표율 76.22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502표, 득표율 18.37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148표, 득표율 5.42%입니다. 다음은 대전광역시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8,045표, 득표율 73.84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2,187표, 득표율 20.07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663표, 득표율 6.09%입니다. 다음은 당대표 후보자별 누적 득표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87,800표, 득표율 73.28%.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득표수 23,840표, 득표율 19.9%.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득표수 8,181표, 득표율 6.83%. 다음은 제1차 국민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 기호 1번 이재명 후보 79.69%, 기호 2번 박용진 후보 16.96%, 기호 3번 강훈식 후보 3.35%입니다. 이상으로 충남, 충북, 세종, 대전 4개 시도 권리당원 선거인단 투표의 개표 결과와 제1차 국민 여론조사 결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